반갑습니다. 이롬플러스 쌩스그룹장 박현숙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얼굴을 직접 뵙고 설명할 수 없다는 것이 좀 안타깝지만 이렇게 온라인으로나마 여러분께 이롬플러스를 소개할 수 있게 되어서 진심으로 기쁜 마음입니다. 저는 오늘 많은 네트워크 회사 중에서 왜 이롬플러스를 선택해야 하는지, 그리고 이롬플러스는 어떤 회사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트워크 회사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검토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내가 소비하고 소개해야 할 상품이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하겠죠. 상품을 선정할 때 이와 같은 사항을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내 가족에게 소개하기에 충분한 믿을 수 있는 제품인가? 두 번째, 남녀노소 사용 가능한 제품인가? 세 번째, 소모적이고 사이클이 길지 않은 제품인가? 네 번째, 재구매로 인해서 안정적인 소비와 지속적인 수입이 되는 제품인가? 다섯 번째, 원가가 정직한가입니다. 이롬플러스의 대표 상품인 생식은 누구나 살아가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잘 차린 한 끼 식사입니다. 어떤 사업자께서 그러시더라고요. 대한민국에서 밥을 안 먹고 사는 사람이 없는데 세 끼 중에서 한 끼만 좋은 밥으로 바꿔주면 되는데 이렇게 쉬운 사업이 어디 있겠냐고요. 내 몸은 내가 먹는 것으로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먹는 한 끼 식사가 모든 영양소가 완벽하게 갖추어진 좋은 식사로 바꾸라고 전달만 해주는 되는 게 바로 우리 사업입니다. 지금부터 이롬플러스의 설립 배경을 시작으로 이롬플러스 사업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롬플러스는 한 소년의 꿈으로부터 시작된 이롬, 그리고 어, 이제는 모두가 함께 꾸는 꿈으로 이끌어 가시는 꿈쟁이 황성주 박사님이 시작하신 회사입니다. 오너이신 황성주 박사님은요, 제 개인적으로는 슈바이처 박사보다도 지금 더 많은 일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반드시 앞으로 아프리카 교과서에 나오셔야 된다고 믿습니다. 박사님께서 항상 말씀하시는 것 중에 꿈의 씨앗을 심으라고 하시는 그런 이제 말씀이 있는데요. 박사님이 한림대 의대 교수 시절에 독일에 가셨는데 거기에 희한한 항암제가 있었대요. 환자가 암을 치료하면서 항암 치료하면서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치료를 하고 있는 것을 보고 너무 이제 감동이 있으셨는가 봐요. 그래서 그 전인 치료법을 우리나라에도 도입하고자 하셔서 통합의학을 실천하는 그런 병원을 설립하는 씨앗을 심으셨대요. 그 씨앗이 자라나서 지금 이십오 년 뒤에 사랑의 병원이 됐어요. 그리고 암 환자를 치료하면서 식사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식사로 고통받는 것을 보시고, 아, 암의 원인의 칠십 퍼센트가 식사로 인한 직간접적인 영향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식이요법은 정말 정말 절박한 문제다. 그렇게 이제 생각하시고, 암 환자들이 도대체 뭘 먹어야 좋을까? 어떻게 하면 재발되지 않고 암에 안 걸릴까? 그런 걸 이제 고민하셨나 봐요. 그래서 생식이라는 씨앗을 발견하고 그리고 심으셨더니 그것이 이롬이 되고 또 이롬이 자라나서 지금의 이롬 플러스로 성장하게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지금도 세계 곳곳에 씨앗을 얼마나 열심히 뿌리고 다니시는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시는 그 씨앗들, 그것을 박사님께서 늘 말씀하시고 계시는데요. 돈보다도 사람을 사랑하시는 그런 사랑이 넘치는 분이 우리 황성주 박사님이십니다. 이러한 비전을 품고 만들어낸 상품이 생식이다 보니까 지금까지 이십 년을 한국을 넘어서 세계인들에게까지 사랑을 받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이러한 꿈이 만들어진 곳이 있는데 그곳이 바로 이롬 춘천 공장입니다. 춘천 공장 입구에는 커다랗게 하나님과 사람 앞에 부끄럽지 않은 최고의 제품으로 고객을 섬긴다는 문구가 간판처럼 굉장히 크게 써 있습니다. 저희도 춘천 공장을 방문할 때마다 다시 한번 마음을 다시 다짐하는 그런 문구인데요. 어떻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만든 제품이 어떻게 속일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춘천 공장 갈 때마다 저희는 그 문구를 다시 한 번씩 읽으면서 이제 마음가짐을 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수 건강식품 제도 기술인 지엠피 인증과 또 생식업계 최초 전공정 해썹 인증으로 식품의 원료 관리부터 제조, 가공, 유통, 판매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정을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고요. 국제 공인 시험기관인 코라스로 품질 보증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최고의 제품을 적정 가격에 판매하고 또한 선한 가치의 전달자로 더 많은 기부를 통한 부의 선순환과 직업 창출을 하는 그런 이롬플러스는 큰 기업이 아니라 위대한 기업을 꿈꾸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제가 생식 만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은 중소기업 다니는 직원 연봉 정도를 한 달 수입으로 벌고 있습니다. 정말 놀랍지요. 그렇지만 저도 처음부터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처음엔 정말 살림만 하는 전업주부로 그렇게 살다가 제 나이 마흔두 살에 빚만 삼억 오천만 원 떠안은 어려운 상황에서 이롬을 만났어요. 근데 정말 어려운 상황은 먼 곳에서 오지 않고 가장 사랑하는 가족에게서부터 시작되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의 암이 내가 감기인 줄 알았지? 나 암이야 하고 온다고 해요. 근데 우리 아들 여덟 살 때 감기가 낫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큰 병원에 가서 혈액 검사를 했는데 그 이상 백혈구 수치가 삼만 사천 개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 삼만 사천 개라 그러면 이게 뭐가 뭐 심각한데 몰랐었는데 그게 오천에서 팔천 개 정도가 나와야 되는데 삼만 사천 개면 굉장히 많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급하게 서울대 병원에 가고 그리고 진단을 받은 게 급성 임파구성 백혈병을 진단받았어요. 근데 거기서 우리 그 서울대 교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냥 이렇게 있으면 삼 개월을 살 수 있고 그런 시한부죠. 근데 치료하면 날 수 있습니다. 그러시는 거예요. 당연히 치료를 하죠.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된 정말 얼마나 어려웠는지 몰랐습니다. 그 사 년간 삼십육 차 항암 치료를 받았습니다. 저는 이 세상에서 항암 치료 받는 분들이 제일 지금도 긍휼한 마음을 갖고 있는 게 얼마나 고통인지, 사실 저도 직접은 안 당했지만 우리 아들이 그 치료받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이거는 정말 할 수 없는 일이다. 너무 힘들다. 그래서 제가 그 이후로 암 환자를 보면 굉장히 다시 보고 긍휼한 마음 들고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 도와줘야겠다 그런 생각을 더 가지게 됐는데요. 정말 이 세상에 제가 구해서 먹일 수 있는 거는 모두 먹였습니다. 그리고 병원의 치료도 빠짐없이 받았고요. 그리고 제가 한 이제 그 체험으로 보면요, 수많은 민간요법도 다 따라서 많이 해봤어요. 근데 너무나 위험했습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민간요법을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고비를 넘기면서 제가 어, 결정적으로 확신을 가진 게 있었는데 그게 바로 건강보조식품이었습니다. 그것도 그냥 보조식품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입증되고 임상시험을 마친 유명 브랜드의 건강보조식품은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았고요. 확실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내가 간절한 마음으로 정성스럽게 그렇게 삼시세끼를 해주고 그리고 또 건강보조식품으로 도움을 받고 그러면서 버틸 수 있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많은 환자들을 봤는데요. 그 중에 정말 죽는 환자 정말 많이 봤습니다. 그 환아들을 보면서 이 환아들이 암 때문에 죽지를 않아요. 항암 때문에 면역이 저하되어서, 그래서 질병 감염으로 결국은 폐렴으로 거의 많이 죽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면역과의 싸움을 해서 이기자, 그런 마음으로 면역력 강화하는 데 집중하고 하루의 대부분을 우리 아들의 먹을 것을 갖다 힘을 쓰면서 그렇게 이제 보내다가 마지막 골수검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삼 퍼센트가 나왔어요. 제가 그게 얼마나 실망스러운지 몰라요. 왜 그러냐면은 어, 영 퍼센트가 전 당연히 나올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왜냐하면 한 번도 이렇게 쉬지 않고 진짜 그 삼십육 차를 계속해서 한 번도 쉬지 않고 받았거든요. 그런 애가 드물다고 했어요. 그래서 당연히 영 퍼센트가 나올 거라고 봤는데, 근데 병원에서 삼 퍼센트가 나온 걸 보면서 어떡해요 교수님 그랬더니 교수님께서 그때 말씀하시기를 사람은 누구나 오 퍼센트 미만의 암세포를 갖고 있는 암 보균자고, 그리고 그게 면역이 약해지면, 그리고 환경이 나빠지면 암으로 발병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시기입니다. 관리를 잘해야 되니까 지금부터 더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교수님 어떻게 할까요? 그랬더니 가장 중요한 게 면역 지킴이고, 그리고 면역을 지키려면 삼시세끼 밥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집으로 돌아오면서 아, 더 이상의 어떤 밥을 먹일까? 저는 정말 저는 하루의 대부분을 밥 먹이는 데다 시간을 보냈거든요. 근데 저도 이제 긴장도 풀어지고 또 저도 너무 이제 지칠 대로 지쳐 있고 그래서 에너지가 없었는데 어떻게 하지? 그런데 정말 기적적으로 만난 게 바로 그 다음날 만난 게 황성주 생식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도 저는 그 황성주 생식을 만난 첫날을 잊을 수가 없는데요. 제품 박스에 그 원료가 쫙 써 있습니다. 근데 그 원료를 보면서 제가 그동안 하루 종일 헤매려던 그런 반찬의 재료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좋은 밥의 재료들이 있었고, 그게 거기에 넘치도록 써 있는 거예요. 그걸 갖다 매일같이 하루에 두 끼를 먹는다고 생각을 하니까 놀랍잖아요. 근데 거기에 그 재료 중에 통곡류, 근채소류, 잎채소류 같은 것들이 그냥 들어있는 게 아니라 동결 건조 방식으로 살아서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물에 타서 일 분만 흔들어주면 내가 차려주던 그런 두 시간 이상의 밥상이 우리 아들 뱃속으로 들어간다고 하는데 도대체 이게 어떻게 기적이 아닐 수가 있겠습니까? 정말 처음엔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게 정말일까? 그러면서 먹는데 그때가 이제 중학교 갈 때 그때쯤이었거든요. 근데 정말 하루에 두 번씩 먹으면서 얼마나 많은 변화가 있었는지 그렇게 그냥 눈에 띄게 아이가 쑥쑥 크고 건강해지고, 그리고 제가 가장 걱정했던 학교를 빠지지 않고 다닐 수가 있었어요. 그 정말 제가 그때부터 제가 성격이 나오는 거예요. 제가 그 남의 일에 참견을 참 잘해요. 그런 오지랖이 넓은데 제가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아픈 사람만 보면 안타까워갖고 도대체 생식 먹으면 좋아질 건데 왜 저렇게 아플까? 너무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건강해질 수 있, 있다는 그 확신의 생식을 갖다가 전달하는 그런 생식 전도사가 돼갖고 보는 사람마다 아픈 사람은 모두한테 저한테 걸리기만 하면 다 생식을 먹었어요. 그래서 한 달에 삼천만 원씩 그렇게 판매하는 열혈 사업자로 변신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저희 회사가 그 조직 사업으로 전환하는 그런 이제 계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사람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러니까 제 성격에 너무 잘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성격에 맞는 그런 일을 신나게 이십 년 동안 하다 보니까 일 등도 하고 이 등도 하고 삼 등도 하고 정말 학교 다닐 때 해보지 못한 성적을 내는 그런 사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그동안 또 제가 이제 빚이 많았었잖아요. 그 빚을 제 힘으로 다 갚고, 그리고 아들을 치료하느라고 집을 일단 팔았었거든요. 그 집도 다시 사게 되고, 그리고 삼 년 전에는 인덕원 근처에 칠십 평 정도의 사옥도 분양을 받아가지고 지금은 경제적으로 너무 많이 감사합니다. 근데 경제적으로도 감사하지만 제가 더 감사한 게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은 이 건강식품 사업을 하다 보니까 우리 가족이 풍족하게 이 제품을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족부터 더 건강해져서 우리 아들은 지금은 키가 백팔십 넘고 또 고등학교는 저기 저는 한 번도 못 해봤거든요. 개근상도 받았고, 그리고 대학에서는 일 년간 영국으로 교환학생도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교환학생으로 갈 때 제가 정말 마음 같아서 따라가고 싶었어요. 근데 어떻게 따라가겠어요? 가서 따라가서 밥을 해준다고 해도 이 삼삼생식을 따라갈 수는 없죠. 그래서 제가 산삼생식하고 이민푸드를 들려서 영국을 보냈어요. 그랬더니 일 년 동안 너무나 거뜬하게 공부 다 마치고 그리고 돌아왔어요. 그래서 돌아와서 어, 세무사 합격도 하고 그리고 공기업에 취업해서 작년 겨울에는 정말 자기가 사랑하는 그런 배필도 만나서 결혼도 하고 건강하게 아주 아름답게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누가 뭐래도 저와 제 가족이 기적의 주인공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으신 분이나 또는 건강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으신 분 모두 저와 같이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어, 지난 삼십 년 동안 천칠백 개 네트워크 회사가 생겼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지금은 백사십 개 회사밖에 존재하고 있지 않아요. 나머지 구십 개 회사들이 어디로 갔을까요? 다 사라졌어요. 근데 가장 소중한 사람들에게 전하는 사업인데 회사가 사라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정말 상상만 해도 아찔하죠. 근데 이십 년 동안 국민들과 또 세계인들에게 사랑받던 이 인정받던 황성주 생식이 지금은 열일곱 개 나라의 제품 수출도 하고 있고 또 각종 마트하고 다양한 유통 전문 회사들의 그 러브콜도 이 쇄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는 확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오직 기부하고 선교 봉사로 시작된 이 순수한 이롬이 더 주고 싶은 마음, 그런 이롬 플러스로 이천십팔 년도에 칠월 일일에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정말 너무 안정되게 잘 나가던 회사가 네트워크 회사로 전환해야 된다는 그럴 때 저는 어, 정말 이유도 알 수가 없었고 너무 그 갑갑했었어요. 아, 도대체 왜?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그 이유를 황성주 박사님께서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우리나라에 암 환자가 세 명에 한 명꼴로 증가되고 있는데 근데 우리 생식의 보급률이 멈춰 있다는 거예요. 이 제자리에 있는 이 한계점을 극복해야 되는데 그것을 몇 가지 그 원인을 해결하는 방법이 있다. 그것이 바로 네트워크이고 시대의 흐름에 이 따라야 되고 우리 이롬 플러스가 이롬이 변화의 중심에 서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저도 그때 한계에 좀 다다른 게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이로미안들의 경제적인 꿈도 이루려면 변화가 필요하다. 그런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아직 이롬 플러스는 전성기를 가고 있지 전성기는 아닙니다. 성장 중에 있지만 이제 많은 시행착오를 거쳐서 매달 최고 실적을 갱신하고 있고 또한 눈부신 성장으로 진행되고 있는 진행 중입니다. 이롬플러스는 지난 이십오 년 동안 성장의 역사를 갖고 있는데요. 이롬플러스가 속해 있는 이롬 공동체의 자랑 중에 또 하나가 세계는 나의 교실, 인류 최후의 혁명은 사랑의 혁명이라는 기치를 내걸고 이십칠 년 전에 황성주 박사님께서 세우신 엔지오 단체인 국제사랑의 봉사단입니다. 이 국제사랑의 봉사단을 운영하면서 사회적 섬김에 동참하는 기업인 이롬플러스가 지금도 전 세계 어두운 곳을 밝히고 있어요. 여러분이 드시는 생식 한 잔이 사랑 전달에 동참하는 것이고요. 또한 여러분도 아프리카 오지에 함께 참여하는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딱 일 년 전에 작년 구월 추석 연휴를 포함해서 십 박 십이 일 쌩스그룹의 그 오십 명 정도의 우리 이로미안들이요, 빨간 그 사랑의 봉사단 조끼를 입고서 에디오피아 짐마로 갔습니다. 정말 너무나 지구 반대쪽에 그 먼 곳까지 가면서 떨리는 마음으로 갔어요. 근데 사랑과 섬김이라는 놀라운 경험을 쌓고 돌아왔습니다. 저희가 사실 에디오피아를 그 준비하면서 그때 마음은 그랬어요. 이 에디오피아라는 나라는 육이오 전쟁 때 가장 먼저 우리나라를 돕겠다고 그렇게 와준 고마운 참전국가예요. 근데 그 나라가 지금은 우리 나라보다 너무나 못 사는 나라로 돼 있는 거예요. 당연히 우리가 가서 빚을 갚을 기회다. 이건 빚을 갚는 심정으로 도와야 된다. 그런 생각으로 약간 좀 잘난 체하는 그런 마음으로 자부심 있으면서 그렇게 갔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정말 겸손치 못한 착각이었어요. 저희가 도착해서 본 에디오피아는 외관상으로는요, 정말 어려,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정말 이 힘든 사람들, 지친 사람들을 볼 줄 알았는데요. 정말 얼마나 예쁘게 생겼는지 몰라요. 까만 바비 인형처럼 생긴 그런 멋진 사람들의 그런 나라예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순수하고 행복하게 살고 있는지 몰라요. 근데 진짜 모든 걸 너무 가난하니까 모든 걸 내려놓고 사니까 그렇게 지독한 가난 속에서는 그렇게 살 수밖에 없나? 저렇게 모든 걸 내려놓으면 저렇게 행복할 수밖에 없나? 그런 또 이제 반대적인 또 생각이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조금 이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너무 많은 걸 추구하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약간 이렇게 부정적으로 살고 있지 않나 그런 반성도 하게 되고, 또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나를 지금 이 나이에 환갑이 넘은 이 나이에 이 땅에 왜 보내셨는지 그 귀한 깨달음을 갖다가 알고 그리고 사명을 다짐하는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특히 제가 가서 제일 가장 먼저 가장 깊이 느낀 건요, 우리 황성주 박사님께서 정말 그 하신 사역 이십칠 년간 정말 매년 일 년에 몇 번씩 가시면서 그러면서 일궈낸 그 현장을 보면서 더 큰 신뢰, 존경을 느끼게 됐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랬잖아요. 조선 후기에 복음과 함께 들어온 게 그 세브란스 병원이나 뭐 언더우드 박사님 뭐 그런 걸 생각하면 그 교육기관 또한 병원을 갖다 선교사님들이 지어주셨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그 저 어릴 때만 해도 그런 많은 걸 느꼈어요. 근데 그러면서 저희가 아, 굉장히 이분들 훌륭하시다 생각했는데 우리 황성주 박사님이 그 일을 하고 계신 거예요. 국제사랑의 봉사단을 그 이끌면서 황성주 박사님께서 관심도 갖고 사랑도 나눠주시면서 그러면서 그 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길거리마다 막 남루하고 또 어렵게 막 사는 사람들도 넘쳐나는데, 근데 박사님께서 이렇게 이끌어서 간 어떤 마을은 정말 잘 사는 거예요. 얼마나 잘 사는지 옷도 다르고 태도가 달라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박사님, 이 마을은 왜 잘 살까요? 그랬더니 박사님께서 웃으시면서 그러시더라고요. 이 마을은 내가 가장 많이 온 마을이다. 그러시면서 이십칠 년 동안 이 마을에 오셔서 교회도 져주시고 신학교도 져주시고 그러다 보니까 이 마을은 점차 바꿔가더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또 그 다음날 간 마을은요, 박사님도 처음 간 마을이시래요. 근데 그 바, 마을을 방문하고 저희들 너무 충격받았어요. 동물은 저렇게 살까? 너무 처참하게 동물처럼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너무나 비교되는 이 두 마을을 보면서 이제부터 우리가 할 일이 뭔지 정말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박사님이 해오신 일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좀 닮아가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아, 우리 이제부터 좀 해보자. 그런 이제 마음을 먹게 됐거든요. 사실 우리 가서 한 일은요, 별일이 없었습니다. 뭐 의료사역, 어린이 사역, 중보기도 사역, 또 노동사역, 밥퍼 사역, 뭐 그렇게 나눠서 그렇게 뭐 경험을 쌓는데요. 사실 잠깐 하고 왔죠. 뭐 십 박 십이 일 동안 얼마나 많은 일을 하겠습니까? 근데 저희가 가서 한 일 중에 하나가 짐마 의과대학 대학생들하고 같이 활동을 했어요. 그리고 저희는 떠나왔지만 그 대학생들은, 그 의과대학생들은 거기 대학 안에 사랑의 봉사단을 만들어서 우리가 하던 일들을 지속적으로 하겠다고 그 다짐하는 것을 보고 왔습니다. 그게 바로 씨앗이죠. 거기에 또 하나의 씨앗을 심고 그리고 오는 현장을 저희가 목격하고 온 거죠.
근데 인구의 칠십 퍼센트가 십칠 세 미만에 다 죽어간대요. 근데 이 사람들이요, 항생제 한 알, 깨끗한 식수, 밥 한 끼면 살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인데 이, 이게 없어서 이게 죽어간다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이 아이들에게 사랑과 관심을 갖고 해마다 와야 되겠다. 추석 보름달은 난 여기 와서 볼 거야. 그런 이제 다짐을 하고 왔어요. 아, 근데 올해 못 가게 돼서 사실은 좀 안타깝지만 그래도 가기 전 마음보다는 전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도 조금 제가, 아, 지금 이렇게 그 아끼지 않을 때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럴 땐 다시 정신이 번쩍 나는 거야. 그래, 아프리카는 어떻게 살고 있는데, 그런 생각을 하면서 다시 마음을 먹고 그런 이제 계기가 됐습니다. 오직 기부와 선교 봉사로 시작된 순수한 이롬이 더 주고 싶은 마음으로 이롬 플러스를 만들고 새 출발하면서 황성주 생식의 그 높은 브랜드 가치를 이롬 플러스의 대표 제품으로 판매하는 그런 사업이 됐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 판매하던 사업이 정보 전달 사업으로 그렇게 진화시키면서 이제는 회원 가입만으로도 좋은 조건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굉장히 좋은 때입니다. 어, 홈쇼핑을 저희가 하고 있었는데요. 그 홈쇼핑에 고객이 한 번이라도 그 구매했던 고객이 팔십만 명이나 됩니다. 근데 그 팔십만 명의 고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올 연말에 십이월에 홈쇼핑을 이제 마칩니다. 이렇게 내리고 나면 우리 홈쇼핑의 고객들, 팔십만 명의 고객들이 어디로 갈까요? 여러분, 이롬 플러스에서 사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준비를 지금부터 하셔야 됩니다. 고객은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매일 먹는 좋은 밥인 생식이 재구매율이 얼마나 높습니까? 매우 높죠? 이제 출범한 지 이 년밖에 안 되어서 전성기가 기다리고 있고, 또한 이십일 년 동안 검증된 제품과 기업 문화로 착한 기업에 선정된 이 이롬 플러스 통해서 여러분의 미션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어, 위기가 기회라고 합니다. 위기 때마다 미션을 주죠. 그리고 이익을 주는데 시대적 그 요구를 들어주려면 준비를 해야 됩니다. 지금 미국 경제의 규모의 한 칠분의 일 정도가 해당된다고 해요. 일조 사천억 달러가 의료에 이제 쏟아붓고 있대요. 근데 오늘날 의료산업은 질병의 증상을 치료하는 치료에 이렇게 집중하지 건강한 삶을 지속하는 그 예방이죠. 웰니스 사업에 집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웰니스 사업을 주도하는 이롬 플러스에서는 소비가 소득이 되는 사업, 어차피 쓰는 거, 그리고 우리가 자사 제품을 쓰면은 수익을 얻는 것을 갖다 추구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갖다 추구하는 사업이 바로 네트워크 사업인데 슬기로운 소비 생활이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뭐 어디 마트 나가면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적립하시죠? 여러분들이 우리 제품을 사용하면서 우리 사업, 네트워크 사업을 하면은 수동적 소비자가 아니라 삼십오 퍼센트의 권리 수익을 받는 능동적 그런 소비 생활을 하는 그런 사업자로 되는 그런 이롬플러스의 사업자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선택한 이롬플러스가 자연 친화적 생명 기업이고 또한 정직한 공동체 기업이고 또한 백 세 시대 동반자가 되는 그런 기업으로 성공 시스템을 완벽하게 갖추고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왜 이롬플러스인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일. 자연과 과학을 결합하여 꾸준히 연구개발에 집중하는 전문적 기업이다. 두 번째, 지난 이십 년간 소비자의 신뢰를 받았으며 앞으로의 미래가 더욱 안정적인 사업이다. 세 번째, 많은 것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나눔을 통해서 작은 것을 함께 누리는 사회적 봉사에 동참할 수 있는 기업이다. 사랑하는 이로미안 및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건강한 아침 식사인 생식으로 건강을 선물하시고요. 성장하는 기업에서 함께 성장하고 작은 것을 나눔으로 풍성한 삶을 누리는 이롬플러스 사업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